<clears throat> 시청자 여러분, 이번에도 독일의 새로운 핵잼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팔의 저글링 이후로 오늘은 외발 자전거, 외발 자전거. 근데 한 오 년 만에 타니까 혹시 넘어지면은 네, 좀 같이 <clears throat> 한번 해볼게요. 아, 떨려. 아, 오, 쇼! 잠깐만. 왜 걸렸어요? 잠깐만요.
하늘이 아.
와, 할아버지 멋있어.
그치. 그냥 아, 그냥 저렇게 하면 돼. 그냥 저렇게 하면 돼. 이 도대체 뭔데?
와.
어때?
오, 오, 오.
와, 되게 잘한다.
근데 티셔츠 왜 저래?
봐봐, 봐봐.
티셔츠는 좀.
아니, 내 친구가 이런 재능 있는 줄 몰랐네. 이야, 와, 이게 멋있지. 와. 와, 아까 봤어.
와, 대박.
오.
와, 독일, 와, 독일 만세.
다니 아까 지나간 사람 봤어?
대박이다.
와.
아니, 진짜 잘하는데 어려워?
아, 잡으려고 했는데.
JTBC.